음, 욥기 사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보면서 고난과 회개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한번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를 듣기만 하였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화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였느니라. 우리 말씀에는요, 아주 우리에게 큰 교훈을 깨쳐주고 있는데, 오 절을 보니까 전에는 무엇으로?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죄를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우리가 작은 이런 어려움도 있지만 고난을 당하면 여러분 누구나 본능적으로 시도하는 일이 있습니다. 왜? 자기에게 다가온 이 고난을 우리는 해석하려고 합니다. 왜 이러지? 나 죄 때문인가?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 하나는 고난이 우연이라는 해석, 또 다른 하나는 아, 이게 나 죄에 대한 결과라고 해석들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이것은 마귀의 공격이구나, 사탄 마귀 물러갈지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래, 아, 이것은 내가 무엇인가 때문에 징계를 받구나, 있구나라고 이렇게 나름대로 우리는 해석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사실은요, 고난은 신비하기에 너무나 단순한 해석은요, 우리를 무지로 더 어두움의 길로 우리를 끌고 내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의 고난을 당하자 욥은 친구들이 와서 야, 너 죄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너가 많이 뭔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까불지. 근데 너는 죄로 인해서 너는 이런 고난이 있는 거야 라고 하는가 하면, 부인은 야, 너 그런 하나님 믿으려면 뭐라 그러죠? 욕하고 죽어라. 자, 여러 가지 해석을 합니다. 자, 우리는 이미 전체 이 욥에 대해서 입장을 보고 또 욥의 친구들이 얼마나 무지하고 우리말로 무식하고 경솔했는지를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알 것은 뭡니까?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을 해석하고자 하는 목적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왜 해석을 해야 합니까? 고난을 해석하는 중 가장 큰 것은 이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는 나름 해석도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난을 해석하는 자체가 고난을 통과하는 비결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죠. 그러면 이 고난을 통과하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욥을 통해서 그 영적 원리를 볼 수 있는데 그 비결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욥을 보면 욥이 회개가 있을 때 이 고난이 멈추고 모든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우린 여기서 왜 회개인가를 깊게 생각해 봐야 하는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삶의 열쇠는 누가? 하나님께서 쥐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사건 속에서 그 사건에 머리카락 하나도 아시는 하나님, 참새도 먹이시고 떨어지는 것까지 아시는 하나님, 그게 주권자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중에도 여러분, 우리가 싫어하는 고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그러면 고난이란 내 힘으로 상황을 바꿀 수 없는 thank you 상태입니다. 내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상황이라면 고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제가 차를 예를 들어볼게요. 제 차가 무엇인 원인이 배터리라고 얘가 하는데 배터리는 갈으면 됩니다. 그것은 고난이 아니야. 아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누가 도와줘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도와줘야 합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이 살아가는 이 현실의 이 시간대에 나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그 결과는 하나님 손에 있으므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어떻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언제 움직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에 예민하게 반응하십니다. 어떻게? 예민하게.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가 뭐다? 바로 어떤 상한 심령이다.
상한 심령을 보면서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삶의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주권자로서 그 상황을 바꿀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길에 이 고난을 만나면 상한 심령, 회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 목사님 왜 회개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지 않습니까? 던져봐. 왜? 우린 욥을 통해서 이 성경적 회개 개념을 만날 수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모시고, 할렐루야, 어떻게 모시고 우리는 그 자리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에 존재, 즉 하나님은 그 자리에 모셔두고 우리의 그 자리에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어떻게 존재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라면 할렐루야. 그러면 죄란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일상생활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과연 여러분은 하나님을 그 자리에 두고 나는 그 자리에서 존재하는 그런 피조물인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스스로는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아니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란 간단합니다. 자기 자리를 제대로 찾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욥도 여러분 자기에게 이 고난이 닥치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였습니다. 나름대로 맞는 것처럼 이 보이는 이야기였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그 모든 말이 자기 입장에서 보면 다 옳은 말처럼 보이지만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렇지, 근데 왜 왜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입에서 이 객관적인 이 진리의 말씀이 나오면 우리의 주관적인 객관적인 거에서 우리의 주관적인 모든 말은 틀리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입에서 객관적인 다시 한번 이 진리의 말씀이 나오면 우리의 객관적인 모든 말은 틀렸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욥이 그 사실을 발견했지 않았습니까?
육 절 시작은 뭡니까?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즉 그러므로, 그러므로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샘은 너는 회개하라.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알았기 때문에 회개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오 절에 담은 무엇입니까? 내용을 담고 있어요. 뭐입니까? 전에는 귀로만 알았던 하나님, 전에는 그저 내 생각으로 내 주권대로 알았던 하나님, 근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봅니다. 즉 욥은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그리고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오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데 중점 두시고 기도하시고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자 욥은 어떻습니까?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만나니 그는 아, 하나님, 제가 죄를 졌습니다. 우린 여기서 여러분 아주 중요한 기독교 원리를 만나게 되는데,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바로 알 때 나 자신도 올바로 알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무지 혹은 영적 무지는 여러분 바로 나 자신에 대한 무지와 연결되어 있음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 새벽 예배 참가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자신을 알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텐데요. 제가 전에는 눈으로 보지 못한 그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나를 내려놓고 옛날 그 지식과 옛날에 내가 만났던 나름대로 그 생각을 이제 내려놓고 이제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는 하나님, 그래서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